이렇게 나무가 죽을 정도로 아주 가뭄이 심해. 와, 이, 아, 체리나무 죽어. 절반이 말라 죽어버렸어요. 아. 한 달이 넘는 가뭄이 계속돼서 오늘 드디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와, 빗소리. 이 비닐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요란합니다. 아주 강한 소나기형이 아니라 조금씩 계속 새벽부터 내리는 그런 비입니다. 아, 올마늘은 완전히 실패했고 다 캤습니다. 예, 이것은 이제 토종 마늘인 늦마늘. 늦마늘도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올해 마늘 가격이 비싸다고 그래요. 지금 한 우리 이 지역을 보니까 강우량이 현재까지 오 밀리미터라고 하는데, 어, 땅속에는 정말 물이 들어갔을까? 소나기는 별로 땅속에 큰 도움 안 됩니다. 이렇게 오늘처럼 보실보실 계속 내리는 비가 중요합니다. 이 색깔을 땅속에 물이 있으면 약간 어둡죠. 지금 이거 한번 어디까지 들어갔냐? 여기까지 들어갔네. 빗물이 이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간 것 같아요. 예. 여기서부터 이제 좀 환해지죠. 예. 예. 흙이 환해지지. 예. 여기서부터는 안 들어갔네, 아직. 예. 여긴 습, 습기가 하나도 없어요. 지금 한 달째 가뭄이 들어서 딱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갔네. 이렇게 아직 오 밀리미터 정도는 더 와야지. 얼마나 물이 들어갔는가. 예, 소나기가 가뭄이 아주 심했을 때 소나기가 쭉 많이 내려도 이 소나기 한 시간 와도 땅속에 물 안 들어갑니다. 그냥 흘러 내려가 버려요. 소나기는 별로 도움이 안 돼. 지금 이렇게, 어, 새벽에 한 차례 내리고 한 여덟 시부터 또 오기 시작해서 지금 열한 시쯤 됐는데 계속 끊임없이 이 속도로 오고 있습니다. 이런 비가 아주 좋은 비예요. 이 땅에 떨어졌을 때 이렇게 흘러가지 않고 겉면만 적시고 흘러가 버립니다. 세찬 비는. 그런데 이렇게 보슬보슬 오는 비가 땅속을 적십니다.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파면 젖어 있죠. 지금 오 센티미터 정도 판 것 같아.
젖어 있습니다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좀 안 젖었네. 아, 오 센티미터 넘게 한 칠 센티미터 가량 들어갔네. 비, 빗물이. 예, 여기서부터 색깔이 좀 다르죠. 여기서부터 색깔이 이렇게 다릅니다. 환하죠. 예. 빗물이 없는, 물기가, 수분기가 전혀 없는 환한, 아직, 아직 멀었어. 이 큰 작물 같은 경우는 이보다 더 깊이 들어있는데, 예, 아직 멀었습니다. 앞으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더 오면 좋겠는데.